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어, 이천이십 년은 정말 우리 모두가 참 수고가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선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로 인해 정말 어, 힘겨운 어, 나날들로 전 세계가 정말 인내로 버틴 어, 한 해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은 어, 신축년 해라고 하죠. 그래서 또 그냥 소띠가 아니라 흰 소띠라고도 한다고 하는데 어, 우리 모두 이천이십일 년에는 새롭게 시작하는 어, 새해도 즐거움 가득하시길 어, 바라고요. 또 뜻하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멋진 한 해가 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 만든 영상은 또 어, 새해 인사이기도 하지만 그동안 올랜도 쪽 어, 부동산 마케트가 어떻게 이어가고 있었는지 제가 짧게 어, statistic 데이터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보시고 또 제가 다음 영상에는 또 어, 새로운 listing을 또 보여드릴 거고 또 앞으로도 더 많은 좋은 컨텐츠 가지고 제가 어, 저희 유튜브 이렇게 보시는 분들에게 어, 좀 더 성장한 모습으로 더 많은 콘텐츠를 가져서 제가 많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계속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올랜도 마케트는 여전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오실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면 어, 연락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시간을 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새해 음, 하루 보내시고 제가 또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러면 올랜도 어, 지역 market overview를 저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보시고 계시는 statistic는 이천이십 년을 어, 다 한꺼번에 요약해서 이제 저희들이 데이터를 받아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저는 집중적으로 올랜도 지역을 가지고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제일 왼쪽에는 일월 달에서 십일월 달까지 이렇게 어, 어, 한 달 겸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오른쪽에는 이제 interest rate, 이자율을 말하는 거고 이천이십 년 median이라는 거는 이제 이천이십 년에 집 평균 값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오른쪽에는 이천십구 년 median home price가 어땠는지 보여주는 거고 그 다음엔 어, 퍼센트상 변화가 얼마나 생겼는지 그거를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sales는 이제 또 어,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할 겁니다. 그러면 이천이십 년과 이천십구 년을 봤을 때 어느, 어느 때가 이제 세일이 더 많았는지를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을 또 보시면 New listing을 또 보여줍니다. 어, 이것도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참 어, interesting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오른쪽은 이제 또 이천이십 년과 이천십구 년에 contract에 들어간 집들은 총 몇 대가 있는지 또 말씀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일월 달, 제가 이제 이천십구 년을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이천십구 년에 올랜도 평균 집값이 이십이만 칠천오백 정도였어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집, 어, 평균 집값이 이십사만 오천이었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데이터를 봤을 때 보면 어느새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사이 집값이 칠 점 육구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 아닙니다. 이렇게 이제 이월달, 삼월, 사월, 오월, 십일월 달까지 쭉 보시면 이자율은 더 내려가면서도 집값은 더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무슨 뜻이냐? 이런 데이터를 이제 우리가 봤을 때 아무리 집값이, 어, 올라가도 이자율이 낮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특히 바이어들이 집을 굉장히 많이 사고 싶어하고 그런 호기심도 있었고 많이 알아보고 또 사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지금 여기 봤을 때 일월 달에 그러니까 삼 점 오오에서 시작하면서 십일월 말에 가서는 이자율이 이 점 칠까지 내려갔어요. 반대로 집값은 이십사만 오천에서 이십칠만 오천까지, 그러니까 삼만 불이 올라간 거죠. 그리고, 어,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도 삼만 오천이 올라간 거죠. 평균적으로 집값이. 그래서 여기 이제 아래 보시면 year to date, 이거는 이제 모든 이 median 집값을 다 더해가지고 나눴을 때 평균 집값이 그렇게 해서 이십육만 오천이었고 이천십구 년에는 이십사만 일천이었어요. 그래서 확실한 거는 집값이 팬데믹이나 코로나를 떠나서 올랜도 지역은 계속 집값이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이것만 우리가 봐서는 알 수가 없고 sales를 또 봐야 되겠죠. sales를 이제 봤을 때에도 이천십구 년에는 총 집 팔았던 숫자가 삼만 삼천육백칠십사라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그거에 비해서는 조금 낮았어요. 그래서 총 팔았던 집들은 삼만 삼천백구십구입니다. 그래서 이 일은 왜 이럴까요? 그거는 여기 오른쪽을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어, New listing, 새로 나온 마켓에 나온 집들 이천십구 년 데이터를 보면 그때만 해도 어, 마켓에 나온 집들이 더 많았어요. 사만 삼천삼백팔 집이 마켓에 나왔었고 이천이십 년에는 seller들이 어, 또 코로나 때문에 많이 불안해하고 어, 팔고 싶어 하지 않은 마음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는 어, new listing이 사만 천사십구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걸로 이어서 contract 들어간 집도 그러면 어, 이천십구 년이 더 많았죠. 보시면 아, 아닙니다. 어, contract 들어간 거는 대신 반대로 이천십구 년에는 집이 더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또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그때는 바이어들이 더 옵션이 많았어요. 그래서 어, 집 숫- 파는 contract 숫자로 따지면 삼만 오천팔백사십이었고 이천이십 년에는 집이 많이 나와 있지 않았어요. 비율적으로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그래서 짧은 시간 내에 contract 들어간 집이 어떻게 보면 더 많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천이십 년 new contract 들어간 집이 삼만 육천육백오십이 어, 대 집이 어, 계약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아래도 보시면 Composite Housing Affordability Index라고 하는데 이것도 보시면 어, 뭐 중요한 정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집을 사고 싶어 하신 분들은 궁금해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자율을 얘기했잖아요. 이자율이 이렇게 나, 나, 나왔, 낮았을 때 평균 집값에 비해서 그러면 바이어들이 어, pay해야 되는 down payment과 또 이제 한 달에 내야 할 monthly payment이 얼마 정도 되는지 좀 아이디어를 갖고 싶으신 분들은 이 어, 데이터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예제로 일월달 다시 이제 말씀드리면 그때는 이자율이 삼 점 오오 퍼센트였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집 평균 집값이 이십사만 오천이었을 때 어, down payment는 사만 구천을 pay하실 경우 빌리는 은행 돈은 십구만 육천이에요. 그래서 이 금액을 이제 삼십 년 기준으로 나눴을 때 매달 내야 되는 monthly payment는 대략 팔백팔십오 점 오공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이자율과 이 은행 돈 빌리는 이 금액은 어, 삼십 년 모기지 기준으로 어, 생각했을 때 어, 말하는 금액입니다. 십오 년 모기지를 가지신 분들은 아마도 interest rate 이자율이 여기 지금 보이시는 것보다 조금 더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제일 낮았던 이자율 어, 월은 십일월 달이었어요. 그때 이 점 칠 퍼센트였는데 그때 평균 집값이 이십칠만 오천이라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고 어, 거기에 대한 down payment 오만 오천을 내시면 결국 은행한테서 빌리는 돈은 이십이만 불인데 어, 이 loan amount를 이제 삼십, 삼십 년으로 나눈다면 매달 내야 되는 monthly payment는 대략 팔백구십이 점 오오 불입니다. 매달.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여기 제일 오른쪽은 또 은행 lender들이 이거는 이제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데이터를 collect한 건데 어, 이런 금액의 이십이만 loan을 빌릴 경우에 어, income이 어느 정도 돼야 되는지 이제 말하는 건데 평균 salary가 한 육만 불 정도 돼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또 loan에 qualify 제일 qualify 하려면 at least 못해도 사만 이천팔백사십이 불 어, 연봉은 돼야 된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자, 이렇게 데이터 보시고 어, 제가 만약 너무 빨리 얘기를 했다 그러면 제가 이 데이터 링크를 유튜브 아래다가 제가 같이 어, 첨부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어, 질문 있으시면 또 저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어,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